스웨.
아, 아, 가시죠.
고마워요.
근데 이제 저희가 부산 코미디 페스티벌 MC분을 소개를 해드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머리, 어깨, 무릎, 발까지 키 160. 대한민국 최고 MC 이수근. 스웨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악이 너무 웅장해가지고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에브리바디. 호, 하, 자, 다 같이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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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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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컸으면, 키 컸으면, 키 컸으면 한 번 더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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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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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컸으면, 키 컸으면, 키 컸으면 머리, 어깨, 무릎, 발까지 160.
기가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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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태종대에 올라서도 160. 감사합니다. 자, 자, 수고했습니다. 예, 수고했어요. 예. 신나지도 않는데 맞춰주느냐고. 예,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자, 아시아 최초 최대 코미디 축제 부산 국제 코미디 페스티벌 11번째 MC를 맡은 개그맨 이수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불금이라고 하죠. 불타는 금요일인데 귀한 시간을 우리 또 부산국제 코미디 페스티벌에 이렇게 함께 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저희 부산국제 코미디 페스티벌 늘 이렇게 유치하고 진행될 수 있도록 항상 만들어주시는 부산시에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부산 국제 코미디 페스티벌은 2030 우리 부산 국제 엑스포 유치를 기원하면서 저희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개막식과 바로 이어지는 갈라쇼에서는요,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을 특별한 공연이 정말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요. 오늘 정말 잘 오셨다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개막식을 시작하기 전에 이제 멋지게 또 오프닝 우리 개그맨 동료들이 보여줬지만 또 축하 공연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